자, 올라와.
자, 안녕하십니까, 우정입니다.
왜 먹어요?
자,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막, 막판 편이죠. 막편.
막편 아니고요. 아, 나, 야, 우리 이제 끝내야 되지 않냐? 안 끝내도 되지?
응. 지금 아직은 끝내지 마.
아, 그래? 나, 나 지금 회의장 가면 돼. 아.
일단 평화로운 전,
야, 여기 creeper 있어!
여기 지옥방 아니야? 야, 난이도
도망가.
다 지금 평화로움 해놨어.
평화로움 해.
뭔 소리야, 너.
아, 없어졌구나.
응.
어, 나 니, 니네로 간다.
저 지금 이제 왔고요.
어, 저기 가운데 보이고요.
님 어디 가세요?
님 어디 가세요? 회의장.
아, 회의장이야? 회의장에서, 보, 회의장에서 보고해주세요.
이미 님 상자에다 저쪽에다 해놨어요.
아, 그래요? 네, 다음. 아, 나, 나 그것도 있어야 돼. 나 그 다이아몬드 다섯 개랑 금, 금 여섯 개 있어야 돼.
다 넣어놨다고!
금 여섯 개.
장애!
금, 금 여섯 개는 여기에서 해놔야 되겠습니다. 금, 여, 금,
아니, 상자에 담아놔. <laughs>
금,
아, 맞다. 나 redstone 한 세트 있는데.
거, 어?
그냥 이 정도, 이 정도로 해주죠.
나 redstone 한 세트 있어. 정확히. 아, 정확히 한 세트 아니고 한 세트 한 개 있어. 한 세트 한 개.
여기요. 그냥 푸짐하게 그냥 이렇게 해놓을게요.
음, 여기다 놔주세요. 그리고 저, 저 막 그런 에메랄드 하나 막 그런 거 해놨죠?
저 동상 만들어주세요. 그냥 일반.
네.
네.
네, 해놨어요, 다.
아, 깜짝이야.
삼십만 원도 있겠지? 자, 그러면
아, 그런 건 없는데.
아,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? 야, 일로 와.
그럼, 제가 다시 이걸 한번 서바이벌로 바꿔서 지금 해도록 하겠습니다.
나중에 와.
잠만요. 딱 기다려보세요. 아, 오늘따라 좀 그러네.
아, 빨리 끝내.
이거랑, 이거랑.
아, 끝내고 복구해. 끝내고 복구하면 돼.
끝내고 복구하면 좀 그런 것 같아가지고. 이거 두 장, 이거 두 장 그냥 드릴게요. 쿨하게.
내, 내 옆에 와 있어. 내 옆에 와가지고 삼 인칭 시점, 시점으로 해.
잠만.
왜 저는 왜 빠졌죠?
너는 원래 빠져야 되는 몸이야. 자, 위에 보시고.
여기.
자, 여기까지 전쟁해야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자,
바이, 빠빠루, 빠빠루.
바이바이. 빠빠루.